아니, 호날두가 좋은 게 맞는 건가?
아,
어? 호날두 왔다! 우리 형! 아니, <laughs> 호날두. 호날두!
아, 형 넣으시게요, 호날두인데?
호날두! 아! 호! <laughs> 아, 오케이. 순식간에 10명 빠졌다. 아니, 다들 호날두 좋아하면서 사실 기홍이가 호날두를 좀 좋아한다 해가지고 호날두 토베스거든요.
<laughs>
그래서
저 호날두 보러 그 직관도 갔었거든요. K리그.
아, 직관 갔어? 아, 못 봤겠네? 여기 뛰는 건? 아, 확실히 호동생이긴 하네.
오케이, 호날두.
아니, 이게 오케이 호날두 이게 참 뭐 안 좋은 주문인가?
아,
어, 좋아, 좋아. 방금 센스 있었어. 호날두
또 마크.
떨구고 마크여도 마무리.
안 들어갔다.
아! 호날두는 TOTY요, TOTY. 19 TOTY.
호날두는 다 좋죠.
너 혹시 호날두 모든 시즌 다 가지고 있니? 아니, 너 기홍 너 공격했니? 야, 공격 왜 막은 기억이 없지? 잘하는 줄 알았는데 못한다 너. <laughs> 근데?
아, 형 렉 걸리는데요?
아, 이 핑계를 댄다 갑자기? 아니, 프로 맞아? 뭐 박기용이 렉 걸린다고 하니까 렉 걸리는 거겠죠? 네,
한 골 만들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만들어줘, 만들어줘. 그러니까 이게 만든 거지?
아,
아, 프리킥 한번 했구나.
첫 판은 동생으로서 예의.
아, 매너야, 매너? 호브 세리머니 키가 뭐더라?
ZD요, ZD. 외우셔야죠, 호동생이시면.
아니, 호동생이 아니니까 못 외우지. 뭔 소리 하는 거야, 자꾸. 근데 호날두 세리머니 너 어떻게 알고 있어?
형이 가르쳐줬잖아요, 저번에.
아, 너, 이 새끼 호동생이네. <laughs> 알고 있었네. 골키퍼 던질 때 왜 호날두한테만 던져? 아, 일부러 몰아주네, 이 친구. 호날두 해봐, 해봐, 해봐. 아, 유벤투스한테 패스를 한다?
호날두.
이게 왜 들어가?
오, 야. 호날두니까 들어가죠.
아니, 호날두 안 좋아한다며.
실력은 네, 존경합니다, 존경.
아, 실력은 탑이다.
호날두 어딨어? 저 있다.
니네 형 뒤에 있다, 뒤에. 오케이, 와우. 아니, 너 호날두부터 찾는다는데, 사람들이?
네, 형 압박이 너무 세니까
어? 압박이 세니까.
이제 뒤로 한번 배드민턴.
어, 호날두 안 주는데? 와, 이 친구 진짜. <laughs> 일부러 호날두 주네? 아니, 또 호날두네?
<laughs> 아, 못하겠다.
아,
아.
나도 이제 한 골 슬슬 넣어야겠구만. 너무 받았어. 대신에, 누가 지던간 유튜브 박제야.
와!
아, 이게 바로 호흥민. 호흥민. ZD가 뭐지?
호흥민이요? 호흥민?
ZD. 호! 이게 바로 호흥민. <laughs> 호날두가 올리고 손흥민이 마무리. 와우, 이게 바로 호흥민 조합. 확실히 반응이 좋네요. 역시 다 호날두 팬이라 그런지 확실히 반응이 다 좋네요. 호호.
호날두.
우와! 너 혹시 이렇게 게임하니? 호날두한테만 공을 줄 수가 있네, 이렇게? 심각하게? <laughs> 2대1 패스 호날두.
왔다! 아니, 뭐야, 왜 얘가.
쩝, 쩝, 쩝.
아니, 왜 호날두가 헤딩을 안 해? 왔다.
아, 아니지, 아니지.
오! 오! 오!
이거 막공 저 주시면 넣을 수 있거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줄게, 한번 줄게. 뭐, 이 정도 매너야, 뭐. 같은 호동생으로서 할 수 있지. 아, 이게 맞아? 어, 뭐야? 오! 아, 잠깐만, 진짜로! 아, 진짜 이걸 넣는다고? 기홍아, 4분 남았다. 두고 봐라. 4분 남았다. 이제 2대1이나 한다는 건, 와, 왔다. 너 막지 마라, 이거. 이거 넣으면 끝났다. 아, 나 진짜 호날두로 내가 프리킥 진짜 잘 차. 아, 너 진짜 이거 먹는다? 아! 아, 너 마이크 이상해, 기홍아. 뭐야, 뭐야. 오! 오케이! <laughs> 아니, 기홍아, 너 마이크 왜 그래? 아, 기홍아, 왜 그래? 왜 갑자기 EDM 기홍이야? 아니, 기홍이 뭐해? 아니, 갑자기, AI가 됐어, 갑자기 게임하다가. 아니, 뭐야, EDM 기홍. 못 따라오죠? 호흥민. 반데이크 밀어버리고, 호날두한테 올리고, 아! 까비.
들리시나요?
아, 들린다, 들린다. EDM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 뭐야? 뭐야? 호흥민.
아.
<laughs> 아니, 기홍아, 이게 맞나? 아, 뭐야? 어? 아, 세리머니 이걸 한다고? <laughs> 아, 까비. 와, 이거 제꼈으면 바로 매드무비인데. 오케이, 낚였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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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그래! 찌야! <laughs> 찌야! 아니, 공 밖으로 차봐. 내가 자책골 하고 넣어줄게. 이거, 안 준다? 아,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. 내 동생이라서 봐주려고 했는데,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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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아, 그만 나오세요, 거기서. 나오세요, 빨리. 제가 진짜 동생한테 이러고 삽니다, 진짜로.